기술지문 맨 처음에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한 구성 요소가 나온다. 얘 같은 경우는 바로 배경 상황 세팅을 해줘야 된다라는 뜻인데요. 좀 이따 더 이야기를 해볼게. 여기에서 막히면 당연히 제일 중요한 과정과 원리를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가 뭣이 중요한디란 말이야. 여기가 중요한데 1번 구성요소, 즉 배경에 깔려있는 요소에 대한 세팅과 구별, 각인이 돼 있지 않으면 어차피 2번 이해 못해요. 그 다음 3번 기술은 문제 해결 구조가 많다. 이 지문 역시 그러합니다. 읽었을 때 어렵단 말이야. 어려우면 어떻게 하자 그랬어? My story로 바꿔봐라. 내면화 시켜라 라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DNS 스푸핑은 인터넷 사용자가 어떤 사이트에 접속하려 할 때 사용자를 위조 사이트로 접속시키는 행위를 말한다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문장 읽자마자 아이쿠 큰일 났네 라고. 그럼 너의 스토리로 바꿔야지. 이제 인터넷 사용자가 너란 말이야. 어떤 사이트에 역삼각형 한번 해봐. 범주를 줄 거야. 상황 세팅하기 시작할 거예요. 일단 해봐요. 위조 사이트로 접속시켰어. 그러면 이건 큰 문제가 생긴 거야. 메인 화제인 DNS 스푸핑이 일어나는 원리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얘기야. 원리. 요 말이 제일 중요해. 그런데 이는이 뭐야? 이 문제는 이지 domain name을 IP 주소로 변환해주는 과정에서 이루어진다 라고 이야기했어. 이 뭣이 중요한디는 나중에 나오겠지. 이걸 이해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걸 막 설명을 해준단 말이야. 우리 CDS 프리미엄 지문 읽었던 거 기억나야 돼요. 이 지문은 CDS 프리미엄 지문하고 똑같습니다. 읽는 방법이요. CDS 프리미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채권의 신용위험과 신용파산 스와프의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라고 얘기해. 그 다음에 뭔 얘기하니? 채권의 신용위험은 AAA, 뭐 BBB 뭐 이런 식으로 나뉜다. 그 다음 CDS란 신용파산 스와프란 보장 매도자와 보장 매입자가 어쩌고저쩌고 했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CDS 프리미엄 이야기를 한다고. 다시 자, IP 주소 파란색 IP라는 말 봤잖아 니가. IP. 그 다음은 4문단에서 domain name, 네임 서버 name, 즉 1문단 마지막에 뭐 domain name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 아직 뭣이 중요한데 안 나왔어. 거기 가는 데까지의 길인 거야. 위에 파란 거 이야기 막 하고 빨간 거 이야기 하고 5문단은 그럼 또 뭐니? 아직도 뭣이 중요한데가 안 나왔다고. 얘는 정상 접속이래. 마지막 문단이 뭐야? DNS 스푸핑이 이루어지는 과정. 뭣이 중요한데가 여기 나오잖아.
노란색이 이제 나온다고. 힘든 거 맞아요. 이때까지 버텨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야. 근데 이걸 이해하려면 앞을 다 이해를 해줘야 돼. 1문단 내용 봐봐. 나 노란색 이야기 할 거야. 근데 노란색 이야기 하려면 니들 하나도 모르니까 파란색 얘기를 해줘야 돼. 그 다음 빨간색 이야기도 해줘야 돼. 그리고 나서 노란색은 문제란 말이야. 문제가 아닌 정상도 이야기를 해줘야 돼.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문제가 일어나는 원리를 이야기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한 글이라고. 언제까지 멍청하게 짜잘하게 볼 것이냐? 안 된다. 크게 보기. 독서 크게 못 보면 그냥 죽는 거야. 이제 2문단 3문단에 들어갔을 때 이 작은데 매몰되기는 하거든요. 이때 또 미션이 하나 있습니다. 2문단 3문단은 뼈대 잡기가 되셔야 돼. 한 편 앞에 끊어야지. 3문단 끝에 한 편. 인터넷에 직접 접속은 안 되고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서로를 식별할 수 있는 사설 IP 주소도 있다. 만하고 도 강조했어. 그러면 이 문장의 전제 의미는 뭐야? 말해봐. 사설 IP 주소도 있지. 그럼 지금까지는 사설 IP 주소가 아니라 다른 IP 주소에 대해서 얘기했단 거지. 맞아. 그러면서 바로 밑에 문장도 봐. 인터넷은 공인 IP 주소를 기반으로 동작하지만 이라고 나오잖아. 인터넷에 직접 접속은 안 돼. 가 반대지. 그러면 이 도라는 걸 통해 가지고 뼈대 뭐랑 뭐가 나뉘어진 거니? 사설 IP 주소와 대응하는 말이 뭐니? 사설 IP 주소는 인터넷에 직접 연결이 안 된 거잖아. 그러면 위에 인터넷에 연결이 된 게 있을 거잖니? 공인 IP 주소가 인터넷에 연결이 된 개념이지. 자, 인터넷에 직접 접속 안 된 건 사설 IP 주소, 인터넷에 연결되면 공인 IP 주소. 왜냐면 위에서부터 계속 공인 IP 주소라는 말이 나왔어요. 근데 공인 IP 주소랑 대체 어떤 짝을 지어줘야 되느냐, 그게 문제였다고. 그리고 나서 이 IP 주소라는 말이 공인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고정 IP 주소라는 말도 나오고 유동 IP 주소라는 말도 나왔단 말이야. 그럼 다시 뼈대 잡기. 공인 IP 주소 안에 고정 IP 주소와 유동 IP 주소가 나왔지. 그런데 요 앞에도 하나 또 붙어. 고유 IP 주소가 요 앞에 들어가. 즉 여기가 뼈대란 말이야. 2, 3문단의 뼈대는 요렇게 생겼어. 왜 이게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를 해야 돼요. 뭐냐면 똑같은 게 DIS, OIS 영상 안정화 기술에는 OIS가 있고 DIS가 있었어. OIS에는 다시 나눠졌었어. 그때도 렌즈를 이동시키는 방법과 이미지 센서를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나눠졌어. 그때는 여기에 도가 들어갔었거든. 뼈대 잡기를 하셔야 돼. 자, 근데 왜 고유 IP 주소냐? 요 문장이 정말 중요하단 말이야. 계속 인터넷 직접 접속은 안 되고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이 말 보세요. 서로를 식별할 수 있는 사설 IP 주소도 있다. 식별, 식별, 식별 위에 서로를 식별, 식별, 식별. 그러면서 아, 고유, 고유, 고유 같은 말이구나. 식별과 고유가 같은 말이구나. 구별하려면 고유해야 될 거 아니니? 그걸 생각을 하는 거란 말이죠. 식별이랑 고유랑 같아 라는 말을 이해요. 그래서 고유한 IP 주소는 식별하기 위해서 라는 거야. 그러니 공인 IP 주소도 식별성은 있습니다. 사설 IP 주소도 식별성은 다 있어요. 왜? 상위 항목의 특징이기 때문에. 하지만 차이는 뭐였다고? 위에 놈은 인터넷에 연결돼서 식별하는 거, 밑에 놈은 인터넷 연결이 안 되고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식별하는 거 였다고. 그래서 식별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상위 항목으로 묶인다. 그러면 다시 이 문단에서 식별해야 돼, 고유해야 돼, 중복 지정 not A, 임의 지정 not A, not A 표시해. 꼭 중복 지정하면 안 돼, 임의 지정하면 안 돼. 중복으로 지정되면 식별이 안 되겠지. 구별이 안 된단 말이야. 마음대로 막 지정하다 보면은 랜덤 변수 때문에 중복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중복이 되면 식별이 안 된다고. 다 같은 말이야. 중복 지정하지 마라, 임의 지정하지 마라. 다 고유한 주소를 주기 위해서. 그 다음 인터넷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IP가 있답니다. 프로토콜은 컴퓨터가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사용하는 통신 규약이랍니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로 구현된답니다. 그러면서 현재 IP 주소는, 인터넷 프로토콜 주소는 점으로 구분된 4개의 필드에 숫자를 사용한답니다. 규칙이에요. 이 주소를 중복 지정, 임의 지정하면 안 된다. 왜? 구별해야 되니까. 공인 IP 주소를 부여받아야 된다. 왜 공인 IP일까? 인터넷에 연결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건. 그 다음 공인 IP 주소에는 동일한 번호를 지속적으로 고정돼서 사용하는 고정 IP 주소도 있고요. 번호가 자꾸자꾸 바뀌는 유동 IP 주소도 있답니다. 유동 IP 주소는 다시 DHCP라는 프로토콜에 의해 부여가 된대요. DHCP는요, IP 주소가 필요하면요 할당해주고요, 사용 안 하면요 반환해서 딴 주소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통신 규약이랍니다. 그런 다음에 한편 직접 접속은 안 되고 했을 때, 아, 지금까지 직접 연결된 이야기였지. 하지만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서로를 식별, 이건 공통점이구나. 사설 IP 주소도 있다. 인터넷 연결은 안 되지만 식별성은 있었다. 그 다음 인터넷은 공인 IP 주소를 기반으로 동작하지만 어렵지. 근데 뭐 생각하라고? 이럴 때 그래 매몰되지 말고 난 지금 총 몇 걸음 가야 돼. 한 걸음 가고 두 걸음 가고 그 다음 세 걸음 가야 된다고. 이제 한 걸음 뗀 거야. 아직 멀었어. 그 다음 domain name 이야기도 해줘야 돼. 그래야지 우리는 스푸핑이 뭔지를 알 수 있단 말이야. 인터넷은 공인 IP 주소를 기반 동작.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할 때는 IP 주소 대신 사용하기 쉽게 www. 뭐 등과 같이 문자, 이 말 봤을 때 어이쿠, 문자로 이루어진 domain name을 이용한대. 문자라는 말 봤을 때 뭐 숫자랑 다르지 하고 My Story로 바꿔야 돼. 여러분이 알아야 된단 말이야. 어느 정도는.
우리는 주소창에 www.naver.com을 치지만 그건 문자잖아. 원래 주소는 숫자로 표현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네이버를 접속을 하려면 네이버의 주소를 알아야 될 거 아니냐? 근데 네가 진짜 한 번이라도 인터넷 창에 192.168.32.3을 쳐본 적이 있냐? 그 네이버 주소라고 친다면? 없잖아. 그냥 네이버 치면 네이버로 가버린단 말이야. 그걸 자동으로 변환을 해줬대. 문자를 숫자로 바꿔서. 그 이야기가 domain name이야. 따라서 domain name은 문자지. IP 주소로, IP 주소는 숫자야. 숫자로 변환을 해주는 걸 우리는 DNS라고 한대요. 우리 숫자 안 쳤잖아. 문자 쳤잖아. 문자 치면 숫자로 바꿔. DNS. 그 다음 DNS를 운영하는 장치를 네임 서버라고 한답니다. 네임 서버에 구름 표시해봐. 네임 서버는 DNS를 운영한대. DNS는 문자를 숫자로 바꾼대. 그럼 네임 서버가 있어야지 문자를 숫자로 바꿔주는 거야. 컴퓨터에는 네임 서버의 IP 주소가 기록되어 있대. 그러면 네임 서버라고 하는 놈도 숫자 주소가 있구나. 근데 그건 컴퓨터에 있구나. 컴퓨터 네 앞에 있는 노트북에 있다고. 근데 유동 IP 주소를 할당받은 컴퓨터는요, 유동 IP 주소는 주소가 자꾸 바뀌는 거. IP 주소를 받을 때 네임 서버의 IP 주소를 자동으로 기록하지만 유동은 자동. 고정 IP 주소를 사용할 때는 사용자가 네임 서버의 IP 주소를 직접 기록해야 한다. 직접 기록. 위에 붙이면 돼. 네임 서버는 직접 기록하는 게 고정 IP 주소, 자동 기록되는 게 유동 IP 주소. 그 다음 인터넷 통신사는 가입자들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동사용 네임 서버를 운영한대. 다시 4문단에서는요, domain name 이야기로 넘어오긴 했는데 제일 중요한 말이 네임 서버라는 거야. 그런 다음에 5문단에서 막 정리가 돼야 돼. 사용자야, 동그라미야, 요소야, 어떤 사이트야, 역세모야. 정상적으로 접속하는 과정을 살펴보자. 웹사이트야, 역세모야. 접속하려고 하는 컴퓨터를 클라이언트라고 한다. 컴퓨터 내 컴퓨터야. 클라이언트 동그라미야. 사용자 나야. 방문하고자 하는 사이트에 역세모야. domain name을 주소창에 직접 입력하거나 문자야. 포털 사이트에 그 사이트를 검색해서 클릭하면 클라이언트는 기록되어 있는 네임 서버야. 구름 뭉게뭉게. 아, 맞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지? 내가 고정 IP 주소를 사용을 한다면 직접 기록을 시켰고, 내가 유동 IP 주소를 사용을 한다면 자동으로 기록이 돼 있다. 네임 서버에 domain name에 해당하는 IP 주소를 물어보는 질의 패킷, 질문을 한다. 즉 네임 서버는요, 내가 질문해주면 대답을 해주는 놈이 되는 거예요. 나는 어디에 접속하고 싶다고? 사이트에. 야, 너 시청 간다고 해. 그럼 시청 주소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시청이 어디 있는지를 물어봐야지 네가 시청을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시청 어디 있어? 라고 아빠한테 물어본다 치자. 그럼 아빠가 네임 서버인 거야. 시청이 네가 접속하는 사이트인 거야. 그럼 아빠가 너한테 알려줄 거란 말이야. 야, 시청 2호선 타고 가면 돼. 주소 알려줄 거지. 근데 아빠가 그걸 몰라. 그러면 아빠가 너한테 뭐라고 얘기할까? 엄마한테 물어봐 할 거 아니야. 그 과정하고 여기가 똑같단 말이야.
사용자가 있어. 사용자 우리야. 이게 클라이언트야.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싶어. 바로 못 가. 왜? 사이트의 주소를 몰라. 그러니까 얘한테 물어봐야 돼. 네임 서버한테. 네임 서버의 주소는 내 컴퓨터에 기록이 돼 있어. 그래서 네임 서버한테 물어. 얘 주소 뭐예요? 숫자 주소 뭐냐고 묻는 거야. 그럼 네임 서버가 그놈의 숫자 주소를 이렇게 찾아, 자기한테서. 그러면 얘한테 대답을 해줘. 주소를 알려준다고. 여기로 가라. 숫자 알려준다고. 그러면 내가 그 숫자 받아가지고 여기로 접속을 한다는 뜻이야. 그림화 장면화 안 되면 안 돼. 절대 안 된다고. 그런데 아까 얘기했지. 얘한테 나 여기 가고 싶어 라고 물었어. 근데 이 네임 서버가 여기 주소를 몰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쌩 까냐? 아니지. 대답을 해주지. 나 모르니까 엄마한테 물어봐 라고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받은 대로 접속을 하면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에 다른 네임 서버로 주소를 알려주면 여기에 또 물어봐 얘가. 그럼 얘가 찾아. 있어. 그럼 나 알려줘. 일로 접속해. 그래서 여기로 접속을 한다라는 얘기요. 자, 네임 서버에 domain name에 해당하는 IP 주소를 물어보는 숫자 주소를 물어보는 거야. 질문을 보내. 내가요. 그러면 이 네임 서버는요, 해당 IP 주소 뭐야? 사이트의 IP 주소가 자신의 목록에 있으면 나한테 이 IP 주소를 알려주는 응답 패킷을 보내준단 말이야. 그러면 응답 패킷에는 네가 물은 질문이 뭐냐에 대한 응답인지가 적혀 있어. 그런데 만일 해당 IP 주소가 목록에 없어. 그러면 그 네임 서버는 다른 네임 서버, 요 순간이 중요하단 말이죠. 다른 네임 서버라는 말이 나왔을 때 여기에 다른 네임 서버를 구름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네임 서버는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구나 라는 거야. 지가 모르니까 다른 네임 서버의 주소를 알려주는 거야. 응답 패킷으로. 그러면 클라이언트 나는 다시 그 네임 서버는 다른 네임 서버지. 질의 패킷 질문을 보내는 거야. 질문이 뭐라고? 요 domain name에 해당하는 IP 주소가 뭐냐? 그러면 클라이언트는 이렇게 알아낸 IP 주소로 다른 네임 서버가 알려준다 이거야. 사이트를 찾아갑니다. 접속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네임 서버와 클라이언트는요. 네임 서버는 내가 질문하는 곳 아빠, 클라이언트는 나. UDP라는 프로토콜에 맞추어 규칙 패킷을 주고받아. UDP는요, 상대에게 보내기만 하고요, 도착 여부 확인 안 합니다. 네가 질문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임 서버도 마찬가지야. 특정 질의 패킷에 대해 처음 도착한 응답 패킷을 신뢰하고요, 다음 도착한 건 안 본대. DNS 스푸핑은 이제 나왔다고. 1문단 첫째 줄. 이제 할 얘기 하는구나. UDP, UD 프로토콜의 이러한 허점을 이용한대. 제일 중요한 거, 공격자에 무슨 표시 넣을 거야? 공격자 어디에 배치시킬 거야?
공격자는 동그라미니 역세모니 구름이니 거기서 시작하는 거야. 구름으로 해야 되지. 공격자를 구름으로 하는 게 시작인 거야. 공격자라고 하는 게 여기 있는 거야. 위조 사이트는 여기 들어가야지. 요걸 배경으로 깔아야 돼. 나는 분명히 여기에 접속하고 싶었지. 근데 사이트의 주소를 아직 몰라. 모르기 때문에 물어야 돼. 아빠한테 아빠 시청 가려면 어떻게 해? 라고 물어. 근데 옆집에 아저씨가 도청기를 설치를 해놓은 거야. 그래서 아빠가 아, 시청 가려면 여기로 가면 돼 라고 대답을 하는데 옆집 아저씨가 아, 시청 가려면 여기로 가면 돼 라고 이 공격자의 대답이 더 빨리 도착을 한 거예요, 나한테. 그러니 UDP 프로토콜에 의해 처음 온 거 요거를 신뢰를 하고 요건 나중에 도착했지만 쌩 까고 버려버린단 말이에요. 아빠는 제대로 여기 가는 주소를 알려줬을 거야. 근데 공격자는 여기 가는 주소를 알려준다고 니한테. 그러니 네가 접속해야지 라고 위조 사이트 딱 접속하는 거야. 넌 분명히 네이버를 물었단 말이야. 이 대답이 먼저 도착을 한 거야. 얘한테도 해킹 돼가지고. 그래서 접속을 해버리는 거야 여기. 악성 코드에 감염되어 DNS 스푸핑을 행하는 컴퓨터를 공격자라고 합니다. 공격자가 왜 그러냐면 네임 서버의 IP 주소를 묻는 질의 패킷을 보낼 때 공격자에도 패킷이 전달되기 때문에 공격자는 네임 서버와 대등한 위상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공격자는 위조 사이트의 IP 주소가 적힌 응답 패킷을 나한테 보내버려. 그러니 공격자가 보낸 응답 패킷이 네임 서버가 보낸 응답 패킷보다 공격자가 보낸 응답 패킷 위조지. 네임 서버가 보낸 응답 패킷 정상이지. 보다 먼저 도착을 했어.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먼저 도착한 것만 신뢰를 해버려. 그러니 공격자가 보낸 응답 패킷 위조를 맞는 걸로 인식하여 위조 사이트로 연결이 돼. 그래서 P 털린 거야. 네가. 다시 우리는 숫자를 사용하지 않아. 그냥 문자를 사용한다고. 그러면 문자를 숫자로 바꿔주는 애가 필요하다고. 그게 네임 서버. 그 네임 서버가 숫자로 바꿔서 알려주면 우리는 숫자로 접속을 하는 거라고. 그런데 우리가 그 질문을 할 때 공격자가 가로채기를 하는 거야. 가로채기를 해서 우리한테 딴 데로 접속해라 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이야기구나. 그래서 DNS 스푸핑이 일어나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